플러싱과 베이사이드 등 뉴욕 한인 밀집 지역을 포함하는 뉴욕 하원 오 선거구의 연방 하원 의원직을 놓고 오는 십일월 이일 본선거에서 십삼 선 의원인 민주당 게리 애커맨과 한판 승부를 펼치는 공화당 출신 제임스 밀라노 후보가 육 일 엠케이티비와 케이엔엔 방송을 방문해 한인사회의 뜨거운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김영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게리애커맨 민주당 십삼 선 의원에게 도전장을 던진 공화당 제임스 밀라노 후보가 한인 보좌관인 제이디 킴 변호사와 함께 육 일 엠케이티비와 케이엔엔 방송을 방문해 한인사회의 적극적인 지지를 요청했습니다. 올해 사십삼 세인 제임스 밀라노 후보는 롱아일랜드 로슬린에 있는 세인츠 프란시스 심장병원의 내과 의사로 재직 중에 있는 정치 초년생입니다. 밀라노 후보는 경기 침체 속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인 소상인들과 아픔을 함께하면서 한인 커뮤니티의 의견에 귀를 기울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I want to help uh, the healing with the economy. I want to help with health care. I'm a physician, and I know that the Korean community feels as I do. We, we first love God, we love our family, and we all want to be part of a greater good, which is part of the American dream.
밀라노 후보는 이민 초기 어려움을 겪었던 부모 밑에서 어렵게 공부해 의사가 되었다며 소수민족들의 고충을 헤아릴 줄 아는 정직한 정치인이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밀라노 후보의 보좌관을 맡은 제이디 킴 변호사는 밀라노 후보는 응급내과 의사 출신으로서 누구보다 때묻지 않은 후보로서 서민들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이해해 줄 것이라며 밀라노 후보에 대한 한인사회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뭐 아무도 혼자 저희가 처해 있는 이런 그 경제적인 어려움을 이제, 이제 해결할 수 없는데요. 근데 이분은 이제 저희랑 같이 손잡고 이제 해결을 하실, 하실 거예요.
뉴욕의 한인 밀집 지역인 플러싱과 베이사이드 지역을 포함하는 연방 하원 오 선거구에서 게리 애커맨 민주당 십삼 선 후보와 연방 하원 의원 자리를 놓고 오는 십일월 이일 일반 선거에서 한판 승부를 펼치는 제임스 밀라노 후보가 얼마나 선전하게 될지 동포사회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엠케이 news 김영석입니다.